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고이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우리 집이 필요해.
타면 우리 집을 짓자고. 자, 얘들아, 벽돌 받아. 으쌰 으쌰. 자, 그럼 공사를 시작해볼까? 얘들아, 다들 집을 지으라고.
오, 알겠어. 내가 집 짓는 데는 전문가라고.
오, 잘 짓는데?
자, 그럼 나도 시작해볼까?
어? 레드야, 이게 뭐야?
남아있는 집을 부시는 거지.
오, <laughs> 신기하다.
자, 그럼 이제 남아있던 집 철거 완료. 뭐야, 구경만 하지 말고 빨리 집 지으라고.
응, 알겠어.
그렇다면 나도 같이 한번 집을 만들어 볼까? 자, 그럼 시작! 바닥을 깔고 벽을 세우고 다들 참 잘 짓쥬.
헉, 상인이 나타났는데? 어? 보석을 달라고? 결제? 왜 안 돼? 결제, 결제, 결제! 오, <laughs> 드디어 나왔다. 자, 하나씩 다들 가져가라고. 쿠키가 왔어요. 빵이 왔어요. 오예! <laughs> 다들 챙겼지? 이제 밥을 먹자고! 어? 뭐야? 어? 사라졌다!
어? 여기 새로 생겼는데? 음료수를 파나봐. 자, 다들 음료수 챙기세요. 오늘은 집을 지은 날이니까 폭죽을 터뜨리며 축하해줘야 되겠지.
어? 얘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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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laughs> 이제 슬슬 활동해볼까?
얘들아, 반가워. 음료수 하나씩 먹어.
우와, 눈 내린다. 눈이 막 쌓이네.
와, 눈 내린다.
헉, 산타 할아버지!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산타 할아버지! 여기요! 여기, 여기!
우와! 선물 내려온다! 그럼 한번 풀어볼까? 우와! 삽이다! 눈을 푸고 눈을 잘 받아봐! 오호! 우리는 눈사람을 만들 거라고! Good!
이제 어떡하지? 머리가 없잖아.
여기 있다!
오예, 눈사람 완성!
지금이야. 사보티지를 걸어야겠군. 사보티지 꾹.
헉, 뭐야, 번개 쳤잖아. 번개 맞은 자리는 고쳐줘야 돼.
물약 던져버리기.
어, 이게 뭐야? 으악, 좀비가 나타났다.
안 되겠어! 눈사람아! 막아줘!
여길 벗어나야겠어. 얘들아, 이쪽으로 오라고. 위로 올라오라고.
안 돼! 우리 눈사람이 위험하다고! 안 돼! 안 돼! 아! 아!
야, 야, 나 좀 빨리 끌어올려줘.
보는 사람 없지? 떨어뜨려버리기. 잘 가고.
이제 우리 어떡하지?
너무 슬퍼하지 마. 일단 우리 선물을 개봉해보자. 어? 문이다. 평평하게 받치면 얘들아 다 건너오라고. 좋아. 그렇다면 그 다음 선물은 뭐지?
어? 이건 어디서 쓰는 물건이지?
일단 챙기고 다음 선물은 뭘까요? 풀어보면 우와, <laughs> 낚싯대다.
발판 밀어버리기.
헉, 안돼! 낚싯대! 올려, 올려, 올려! 아! 안돼! 으, 초록아 미안해.
너무 슬퍼하지 마. 넌 최선을 다했어.
어, 어, 배고파. 얘들아, 먹을 것 좀 없을까?
어? 케이크? 근데 케이크는 아래층에 있어.
좋아. 그렇다면 다들 일 층으로 내려가자. 그리고 좀비를 유인해줘.
오케이. 자, 좀비야, 여기다. 여기로 와라. 좀비들은 여기 다 모여라.
내려줘. 그렇지. 자, 다들 내려오라고. 한 명씩 조심조심. 자, 핑크야, 내려가자. 자, 이제 오렌지도 빨리 와.
오케이. 쭉.
나도 이제 간다. 츠! 살살살살 풀어서 감아주면 나이스.
이걸 깨 부셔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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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깼고. 이제 작업대를 만들어서 무기를 만들어야겠어. 작업대 완성. 얘들아, 무기를 빨리 합쳐. 빨리, 빨리, 빨리.
어, 알겠어. 좀비가 점점 쪼여온다.
어? 토르의 망치?
으,
내가 해볼까? 와우. 자, 간다. 토르의 망치 빠세이. 토르의 망치 기를 받아서 한 방에 쏴!
우와, 뭐야. 좀비가 다 죽었잖아. 예!
아우, 빡쳐. 안 되겠군. 핑크를 인질로 잡는 수밖에. 다들 뒤로 물러나.
흑흑!
이걸 빨리 깨뜨리라고.
어떡해! 이걸 어떻게 깨뜨리냐고! 모르겠다. 토르의 망치! 이게 뭐야!
<laughs> 핑크는 죽여버리기.
헉, 핑크가 죽었다.
너희들도 죽여주마. <laughs>
어허, 흑, 저게 뭐야. 후덜덜.
어? 이거 뭐지?
흑, 점점 다가온다.
안 되겠어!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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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무서워. 이 녀석 뭐야. 어? 공격하지 않네? 조심조심. 오렌지야, 정신 차려봐.
어? 뭐지?
쉿, 조용히 해야 돼. 우린 저 위로 해서 탈출해야 돼.
오케이, 알았어.
안 올라가고 뭐해?
올라갈게. 으이차.
헉, 우리한테 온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에이, 뛰어, 뛰어, 뛰어. 아, 어휴, 우주선 출발! 뭐야, 기름이 없다고? 그렇다면 기름을 구해야지. 됐다. 내려가야 되는데 저기서 좀 유인해봐.
오케이. 나도 쓰레기를 버리기.
됐다.
나 지금 내려갔다 올게. 아싸, 기름통 챙기기. 헐, 온다. 어, 무서웠다. 자, 이제 기름 넣고 기름 다 넣었쥬. 자, 그럼 우리 우주선 작동! 저 황소괴물을 잡아버리겠어. 어, 대포가 고장났다. 안 되겠어. 직접 해치우자고.
좋아, 출동이다. 내려간다이.
나도 let's go. 바스락.
바스락 바스락.
자, 그럼 난 간다. 기름통 던져버리기.
나도 던져버리기.
자, 총 공격.
우와, 뭐야, 우리가 이겼는데?
어, 으악, 안 돼!
이야, 이거 완전 팝콘 각인데? 너무 흥미진진하잖아.
뭔 소리지?
아우, 진짜 못 알아먹네.
그때 물약 던진 게 너 아님? 물약이 한 명과 맞먹는 게 아니라고.
아우, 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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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아, 실수. 우리 빨강이랑 오렌지 찾으러 가보자. 어, 여기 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영혼들이 얘네들을 구출해주자고. 잡았다. 오, 새로 태어났다. 자, 얘들아, 빨리 도와줘. 그렇지. 우리가 살 수 있게 집을 지어줘. 오예. <laughs> 와우. 빨리 집을 짓자. 우와. 우린 이제 안전하다고. 허헉. 저 녀석은 뭐야? Impostor?
화살 쏴 쏴!
방어! 아!
베놈이다! 빵이야, 빵이야! 우와!
여기 유리를 막아야겠어. 우와, 드디어 막았다. 자, 얘들아, 내가 살려줄게. 다들 하나씩 받으라고.
우와, 기적같이 되살아났어! 예! 자, 오늘은 고이즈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아, 꽁토띠.